오월 십일일 수요일 부모님을 위한 정오의 기도 함께 오늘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개역개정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전 오늘 부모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은 훌륭한 성군이었습니다. 용맹하기도 했고 믿음도 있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에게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나라도 크게 번성했고 백성들도 평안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불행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가정의 문제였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대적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다윗은 군대와 아들 압살롬의 군대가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들의 마음은 아버지를 죽이고 한 나라의 왕이 되겠다라는 야심을 가지고 진군해왔고 아버지 다윗은 군대를 동원해서 그 반란군을 막도록 해야만 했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마음은 걱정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을 죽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도 반란군을 진압해야만 하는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군대는 보냈지만 아들을 죽이지 말아달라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전쟁에서 구스 사람이 전령으로 왔습니다. 그는 고하기를 왕을 대적하던 원수들을 물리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나 왕은 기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이 어떻게 되었는가가 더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압살롬은 잘 있느냐? 전령이 기쁘게 말합니다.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길 원합니다. 이 말은 아들 압살롬이 전쟁에서 죽었다라는 마음, 말입니다. 다윗은 그 순간 마음이 심히 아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히 아팠다라는 것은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을 그가 경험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올라가면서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면서 통곡하면서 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차라리 내가 대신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들은 대적해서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는데 아버지는 지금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부모의 눈물이 주는 교훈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부모를 대적한 압살롬을 생각하고 눈물을 흘린 다윗의 눈물은 아마 우리들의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눈물일 것입니다. 그 눈물에는 부모님만이 가질 수 있는 자녀에 대한 애절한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부모를 대적한 자식이지만 미워할 수 없는 사랑이 담겨진 눈물입니다. 부모를 버리고 떠나갔지만 그 부모는 자녀의 평안을 걱정하는 눈물입니다. 차라리 내가 대신 죽었으면 하는 것은 자신의 목숨보다 자신의 자녀의 목숨을 더 사랑하는 부모의 눈물입니다. 이 눈물은 우리의 부모님의 가슴에 가득 담겨있는 눈물이죠. 그래서 자녀가 고통당할 때에, 자녀가 때로는 서운하게 할 때에, 그리고 때로는 자녀가 불행해질 때면 그 눈물이 쏟아지는 것이죠. 성경은 이러한 눈물을 예수님의 사랑에 비유합니다. 예루살렘이 죄로 멸망해 갈 때 예루살렘아 하면서 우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기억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부모님의 눈물은 바로 예수님의 눈물이요 사랑의 눈물입니다. 다윗은 지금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군 다윗의 슬픈 과거였습니다. 다윗은 그 값을 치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결과를 우리는 거둬야만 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마 자신의 죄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의 결과로 사랑하는 자식의 죽음을 가져왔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다윗은 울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그는 압살롬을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아버지 다윗은 그 아들이 자신을 반역하여 죽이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사랑했고 그 마음은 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가 죽었을 때에는 다윗은 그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모습은 크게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되는 말씀입니다. 적게는 교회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더욱 가까이에서는 부모님의 사랑을 배우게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픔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외롭고 슬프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를 위로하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해준 몸된 교회를 사랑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월 한 달 우리는 부모님과 우리 주변에 있는 가정을 위해서 마음을 다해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며 눈물을 흘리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도 더 가까이 부모님 앞에 나아가 그들을 끌어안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부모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들을 역시 사랑하며 기도해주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